안녕하세요. 2021년 7월 30일 손으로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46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말씀 먼저 함께 읽어볼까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내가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살아있는 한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너희는 힘있는 고관을 의지하지 말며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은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니 그가 세운 모든 계획이 바로 그날로 다 사라지고 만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자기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은 복이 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할렐루야로 말씀을 시작하여 내 영혼아 찬양하라, 평생토록 찬양하고 살아있는 한 찬양하겠다, 이렇게 찬양하겠다, 찬양하겠다, 어떤 이런 찬양에 대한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자신의 그 찬양에 대한 결심을 말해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평생토록 하고 영혼아 찬양하고, 그리고 평생토록 찬양하고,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 찬양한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살아있는 동안 그리고 평생토록 두 개가 같은 말 아닌가요? 라는 생각 좀 하게 되었어요. 이 둘이 같은 말 아닌가? 그런데 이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라는 그 구절의 원문의 의미를 좀 풀어보면요, 이렇게 좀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존재가 계속되는 동안, 나의 존재가 계속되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그저 그냥 내가 평생 동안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을 그냥 찬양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마음속 깊숙이 진심으로 내 존재가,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고백이죠. 이것은요, 조금은 어려운 말로 전인격으로 찬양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전인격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성과 감정과 의지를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쉽게 이야기해서 내 모든 것을 들여서 내 이성으로도 머리로도 그리고 나의 감정으로도 그리고 내가 의지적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어떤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다음 구절을 보니까 이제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는 힘 있는 고관을 의지하지 말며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힘 있는 고관은 누구일까요?
이 시편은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쓰여진 것으로 추측이 되어지는데요. 이런 시대적 상황으로 보았을 때 이 고관은 바로 바벨론의 높은 사람, 바로 바벨론 왕 고레스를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로 시대를 끝내고 돌아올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돌아올 수 있게 된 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때문이지 바벨론 왕 고레스 때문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 인간이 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인격으로 나아간다 라는 것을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솔직하게 나아간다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렇게 솔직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가 존재 자체로, 존재 그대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우리의 존재 그대로, 우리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내 모습을 돌아볼 때 어떨 때는 누군가에게는 참 보여주기 싫은 모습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 모습 있는 그대로 모든 사람에게 내 모습 다 공개할 수가 있나요? 쉽지 않죠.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내가 이런 모습으로 인정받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모두 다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은 숨 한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니 그가 세운 모든 계획이 바로 그날로 다 사라지고 만다. 오늘 말씀 4절은요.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인정받았던 사람도 왕도 그 누구든 결국에 죽음 앞에서는 모두 사라져 버린다는 것이죠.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신앙인은 결국 마지막에 남는 하나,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일까요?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그것을 알았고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알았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위해 평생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다해 내 존재를 다 바쳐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우리가 의지할 것은 바로 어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가족도 혹은 명예도 내가 인정받는 것도 혹은 내가 부유해지는 것, 돈도 아니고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한 분만을 더 의지할 수 있을까요? 이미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은 하나님께 의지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침에 혹은 아침이 아니더라도 이 영상을 켜서 이 말씀을 듣고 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데 마지막까지 듣고 계시겠죠. 지금 충분히 잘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은 내일이면 오늘 말씀처럼 숨이 끊어지고 흙으로 돌아갈지도 모르는 그러한 삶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하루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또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여러 상황들을 마주치게 될 텐데요. 내가 사람들을 의지하지는 않는지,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정말로 기도하며 결정하고 있는지 그렇게 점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기오니 오늘 하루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다른 무엇 내가 의지했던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